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clears throat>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하는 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음.
어, 환결성 황, 아, 이거는 그거예요. 삼성폰 음, 위주로 하는 거고요. 젤리빈 버전에서 벗어나는 그거예요. 마시멜로 버전으로 업데이트되는 사 점 삼 점 영인가?
아우, 마시멜로
네, 디바이스 정보라고 뜨죠? 이거를 클릭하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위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라고 클릭하고 맨 위에 업데이트를 이렇게 클릭하시면 업데이트가 시작돼요.
있습니다.
와이 아 근데 저는 눌러봤자 누르면 이렇게 서버 연결 중 무조건 와이파이 아니면 데이터에 연결해야 돼요.
근데
근데 이렇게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해서 해도 저는 이렇게 사용 가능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없습니다 뜨거든요. 저는
전에 했단 뜻이겠죠?
저는 저번에 했습니다. 감자 버전에서 젤리빈 버전으로 업데이트했고요. <clears throat> 지금까지
오빠 원래 버전 뭐였어?
네, 원래 버전은 삼 점 몇 점 몇이었고, 네, 지금까지 요피파티비의 요피파였습니다.